오늘은 삼악산 정상에 오르는 최단 코스인 삼악산장 코스와 대체 가능한 등산장비와 등산용품 선택 요령에 대해서, 그런데 이 코스를 최단 코스로 봐야 할지, 산행 중에 비가 올 것에 대비해서 천 원짜리 우의를 준비하면 되는 것이지 굳이. 안녕하세요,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한국의 백 대 명산 최단 코스와 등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오를레오 코너입니다. 오늘 가보실 산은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삼악산입니다. 아, 오늘은 삼악산 정상에 오르는 최단 코스인 삼악산장 코스와 대체 가능한 등산장비와 등산용품 선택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은 누구나 오를 수 있지만 아무에게나 너그럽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항상 안전산행 염두에 두시고 바로 삼악산을 최단 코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악산은 경춘국도변 의암댐 바로 서쪽에 있는데요. 주봉인 용화봉과 함께 능선을 따라서 암봉으로 연결된 천문봉, 등선봉을 묶어서 삼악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산이 그리 크지는 않지만 경관이 수려하고 등선폭포를 비롯한 크고 작은 폭포가 이어져 있어서요, 등산객들이 참 많이 찾는 명소 중에 명소입니다. 음, 삼악산의 주 등산 코스는 등선폭포 코스와 삼악산장 코스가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경춘로에서 성림사 입구에서 출발하는 코스도 있기는 한데요. 이 코스는 중간에 등산로가 폐쇄됐기 때문에 고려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중에 제가 오르는 삼악산 정상에 오르는 최단 코스는 바로 의암 매표소를 들머리로 삼악산장과 상원사를 거쳐서 올라가는 삼악산장 코스입니다. 투박한 돌계단과 가파른 암릉 구간을 따라 오르면서 몸은 지치고 힘들어도요, 의암호 전경과 붕어섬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에 거품 물고 용화봉 정상에 올라서 소중한 인증샷 한 컷 남기고요. 굽이굽이 이런저런 폭포들이 이어지는 등선폭포 코스 쪽으로 하산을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스를 최단 코스로 봐야 할지, 물론 거리상으로 삼악산장 코스는 이 킬로미터, 등선폭포 코스는 삼 점 일 킬로미터로 삼악산장 코스가 최단 코스 맞습니다. 아, 그런데 오르는 산행 시간은 등선폭포 코스가 삼악산장 코스보다 더 적게 걸린다는 것이죠. 험한 도전을 원하시면 삼악산장 코스를, 험한 꼴 안 보고 폭포수와 주변 풍광을 둘러보면서 힐링을 원하신다면 등선폭포 코스 쪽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여러분, 근데 어떤 선택을 하실지 참 저도 헷갈리는데요. 도전과 힐링을 동시에 맛보길 원하신다면 저처럼 삼악산장 코스로 올라가서 등선폭포 쪽으로 내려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승용차로 이동하실 경우에 등선폭포 코스 들머리로 가시려면 내비에 등선폭포 입구를 찍으시면 되고요. 삼악산장 코스 들머리인 의암매표소로 가시려면 내비에 삼악산장 매표소를 찍고 출발하시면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려면 강촌역사 건너편에서 삼 번이나 오십삼 번, 오십오 번 버스를 타면 등선폭포와 삼악산장 들머리까지 갑니다. 산행거리는 삼악산장 매표소에서 출발하면 삼악산장 정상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편도 두 시간 걸리고요. 아, 등선폭포 입구에서 출발하시면 정상까지 이 점 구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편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되면서 사람들이 붐비지 않는 산을 찾는 인구가 의외로 많아졌습니다. 등산은 뭐니뭐니 해도 즐거운 산행, 건강한 산행, 그리고 안전한 산행이 저의 최고 모토입니다. 그러니까 등산을 위해서 등산에 필요한 장비를 갖추면 되는 것이지 반드시 고가의 제품을 구매할 필요는 없다는 말입니다. 산행 중에 비가 올 것에 대비해서 천 원짜리 우의를 준비하면 되는 것이지 굳이 고가의 고어텍스 자켓 제품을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겨울철 추위에도 일반 다운 자켓도 보온성이 좋은데 굳이 고가의 아웃도어 브랜드 다운 자켓 제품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등산 간다고 꼭 등산 배낭을 멜 필요도 없습니다. 아, 등산 배낭 안 맸다고 입산을 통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외는 있죠. 바로 등산화입니다. 아, 등산 갈 때 구두나 슬리퍼를 신고 가지는 않지만 간혹 운동화를 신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산의 대부분은 암반이 많고 등산로 초입의 경사가 심합니다. 우기에는 노면이 질고 산성비 때문에 낙엽이 썩지 않고 사철 쌓여 있어서요. 아, 접지력이 거의 없는 등산화는 산행 중에 미끄러져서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등산에서 등산화는 다른 장비와 달리 대체가 곤란하고 안전과 직결되는 장비라는 뜻입니다. 혹시 고가의 등산 제품 구매가 부담돼서 산에 가시는 게 망설여지신다면 비싼 돈 들여서 지르지 마시고요. 집안에 있는 대체 장비들을 챙겨서 이번 주말에는 가까운 산행에 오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 삼악산 정상에 오르는 삼악산장 코스보다 더 짧은 코스를 알고 계신 분은 아래 댓글로 들머리와 내비주소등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일 먼저 댓글을 올려주신 분께 저의 최근 네 번째 신작 나는 아직 멈추고 싶지 않다를 서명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삼악산 정상에 오르는 최단 코스와 대체 가능한 등산 장비를 선택하는 요령에 대한 아, 정보가 유익하셨는지요? 아, 도움되셨다면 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상에 서는 건 옵션이고 하산은 필수라고 한 어느 산악인의 말이 생각납니다. 공감하시는지요? 안전 산행으로요, 즐거운 산행과 건강한 산행까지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어, 백대 명산에 도전하시는 여러분을 저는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지에서 뵙겠습니다.